자, 프리미엄 19 아이콘 선수팩. 아, 프리미엄입니다. 프리미엄 30억 이상만 뽑아주세요. 세 번 돌려서 나왔으면은 쌉득이긴 하다. 쌉득이긴 한데 과연 나올 수 있을지. 한번 프리미엄 아이콘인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세 번 돌려서 두 개나 떴다고? 너 뭐 레전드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지네딘 호당 한번 뽑고 여러분들 종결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갑니다. 갑니다. 우리 주인분의 염원을 담아서 30억 이상만 나와줬으면 너무나 감사하겠네요. 자, 오신 분들 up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갑니다. 3, 2, 1 갑니다. 자, 여기서 지금 지네딘 호달 형님이 오! 아, 아유, 이거는 죄송. 아유, 진짜, 아유, 아유, 형, 윤창과 형원아, 이거 미안. 프리미엄 맞냐 이거? 아, 형원이가 우리 줬는데 이거. 아니, 아유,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씨.
아, 미안하다, 야, 윤찬아. 형이 저 찬스를 많이 넘었다. 진짜 미안하다 이거. 아, 다 나중에는 정말 열심히 잘 까볼게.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진짜로. 아, 미안하다. 아, 씨. 아, 진짜 미안하다 진짜로. 아, 빨리 1등이나 찍을게. 이제 형 미안하다.